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뭐 종가에 마감하는 것도 영상을 이제 찍어서 올려드렸는데, 제가 실시간 방송을 좀 해보려고 했었는데요. 실시간 방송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실시간 방송을 못 켰습니다. 내일 좀 어떻게 하는지를 알아보고 실방을 켜가지고 이제 뭐 소통도 하고요. 이런 식으로 한번 매매도 하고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집중을 해서 해야 되는데 실방을 하고 매매를 하면은 좀 안 될 것 같기도 하지만 일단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상한가 간 종목들을 이제 봐야 돼요. 화성밸브랑 동양철강 뭐예요 이거? 그냥 딱 보면 이거 어떤 테마다라고 바로 나와야 되는 거죠. 시추, 대왕고래 뭐 요런 것들이겠죠. 거래 대금이 980억이 터졌어요. 300억에서 500억 이상은 기본적으로 터져줘야 합니다. 네, 그래야 이제 다음 날까지 보는 겁니다. 아시죠, 여러분들? 그래서 거래대금이 좀 많이 터져야 좋다. 200억에서 조금 약하긴 하지만 화성밸브가 좀 많이 터졌죠. 그럼 화성밸브는 내일도 봐야 된다. 내일도 무조건 봐야 된다. 그리고 하이스틸, 또 양자 ICTK가 또 상을 갔어요. 300억 이상이니까 이것도 좀 체크를 해 둘게요. 이 상을 간 놈들은요, 여러분들 항상 분봉으로 얘가 언제 상을 갔는지를 확인해야 돼요. 이렇게 한 번에 강하게 올라가면은 이거는 좋은 겁니다. 화성밸브 같은 경우에 상을 한 번에 가고 한 번 풀렀죠. 제가 봤을 때 이거 내일 무조건 간다. 네, 무조건 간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시간을 또 체크를 해야 돼요. 이게 지금 11시 20분에 갔죠. 얘는 12시에 갔어요. 그러니까 동양철관이 먼저 간 겁니다. 동양철관 먼저 가고 화성밸브 가고, 이렇게 지금 보셔야 되고요. 요거는 거래대금이 너무 작죠. 디모아는 패스하도록 할게요. 하이스틸은 600억이니까 체크. 그래서 지금 4종목, 상한가 간 종목 중에 4종목을 본다. 화성밸브가 거래 대금이 980억으로 가장 많이 터졌고요. 요 종목들은 체크해놓고 내일 어떻게 된다? 단타를 칠 수 있는 자리가 오면 친다. 분봉을 보고 단타를 치는 거예요. 이런 종목들은 아시겠죠? 네, 480까지 강하게 뚫었네요. 화성밸브도 네, 좋아요. 살짝 눌리더라도 이런 종목들은 매수를 하면은 무조건 줍니다. 2거래, 3거래를 기다릴 정도로 미수 안 쓰고 신용 안 쓰고 일부 금액만 매수하면 이거 무조건 먹는 겁니다. 이런 종목들. 진짜 국내장은 수익 내기 쉽다. 정말 쉽다. 정말 쉽습니다.
자, 그리고 신고가를 간 종목을 보겠습니다. 5% 이상 이제 강하게 이제 상승이 나왔던 종목들을 볼 거예요. 자, 원익홀딩스가 52주 신고가를 갔습니다. 보시면은 여기서 상승 한 파동, 조정 2파동, 상승 3파동. 22평을 주지 않고 12평에서 상승이 나온 거죠. 네, 12평에서 상승이 나왔는데 5이평을 뚫어 올리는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원익홀딩스는 내일 매매를 할 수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대동기어 애매합니다. 윗꼬리가 생기면서 어쨌든 지금 26,200원 위에서 마감을 해줬기 때문에 이것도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것이라고 봐야 돼요. 대동기어. 그리고 HD 한국조선해양도 신고가를 썼습니다. 추가적으로 상승을 할 것이다 라고 분석을 해야 되고 거래대금도 많이 써졌죠. 또 HMM 이 종목도 신고가를 또 써냈습니다. 근데 시원하게 막 뚫어 올리는 듯한 느낌은 아니다. 그죠? 대형주라서 그래요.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그래서 원익홀딩스를 내일 보고 이거는 매매를 해도 좋겠다. 대동기어, 원익홀딩스 매수가 유효하다. 그래서 동양철강, 화성밸브, 원익홀딩스, 대동기어 이런 종목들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네, 굉장히 좋습니다. 실제로 내일 이런 종목들을 좀 체크를 해가지고 매매를 한다라는 거죠. 미리미리 체크를 해놔야 돼요. 자, 그리고 종목들이 오늘 장이 좋았어요. 상승이 나온 종목들이 많았다. 하나하나 좀 살펴볼게요. ICTK 거래대금이 크진 않았지만 하락을 하다가 강하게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상승이 나왔어요. 지금 여기 구간 만원 구간 이 자리가 딱 저항자리인데 여기를 분봉상 뚫어 올리는 흐름이 나오면은 요거는 돌파 매매로 간다. 내일 갭을 또 띄우면서 출발할 수가 있죠. 갭을 띄우고 상을 가면은 다음날 갭 띄우고 눌렀다가 갑니다. 네, 바로 가기보다는 눌렀다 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눌렸을 때 1600원 구간 지지받는 거 보고 매매하면은 ICTK는 수익이 나오겠죠. 그리고 앞에서 이제 하이스틸 같이 봤었고요. 화성밸브 봤었고요. 모티브링크 자, 신규 상장 종목 기법입니다. 이 종목은 신규 상장하고 나서 하락하다가 거래대금 들어오면서 양봉이 썼죠. 그럼 이 종목은 내일 무조건 갑니다. 네, 신규 상장 종목 매매예요. 네, 모티브링크 내일 적극 매매. 롯데케미칼 보시면은 여기도 상승 1파동에 조정 주고 막 나오는데 이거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다. 왜냐면은 이 앞선 저항 구간 여기죠. 여기 라인은 좀 명확하게 돌파를 해야만 추가적으로 슈팅이 나오겠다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롯데케미칼도 이 앞에 고점 넘겨서는 내일 매수세 들어오면 이거는 매매도 가능한 거죠. 클로봇 오늘 장중에 매매를 했었는데요. 거래대금이 어마무시하게 들어왔습니다. 클로봇이. 네, 이번에 하락이 보시면은 A, B, C로 나왔죠. 여기가 A, B, C가 있어요. A, B, C로, A, B, C, B, C로 딱 하락이 나온 거예요. 여러분들 항상 하락은요, A, B, C가 나왔다가 A, B, C로 A, B, C, 이 C 안에 A, B, C가 있어요. 그래서 A, B, C, B, C로 보통 하락이 나와요. 알고 계시면 팁이 될 겁니다. A, B, C, B, C로 하락이 나와서 여기서 가는 거죠. 그러면 이번 상승은 최소 못해도 22,000원까지는 올라갔다가 여기를 돌파하느냐 혹은 맞고 떨어지느냐예요. 그래서 클로버도 적극 매수입니다. 적극 매수예요. 간다라고 보면 됩니다. 원익홀딩스 해드렸고, 휴스틸, 넥스틸 두 종목 다 봐야 됩니다. 휴스틸, 넥스틸 좋습니다. 네, 넥스틸도 보셔야 되고요. 포스코인터내셔널은 제가 오늘 종가 마감, 종가에 베팅을 한 종목이죠. 이건 좋습니다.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왔으니까, 강하게 거래대금 붙어서 상승 나왔으니까 이 거래대금은 뭐예요? 매수에 대한 확실성이다. 매수세 유입에 힘을 실어준 거예요. 네, 모멘텀이다 라고 해석을 하시면 돼요. 상승 에너지, 에너지가 지금 넘쳐 흐르니 포스코인터내셔널은 내일 무조건 갑니다. 거의 뭐 안 가면 이상할 정도로 무조건 간다. HA중공업도 내일 갑니다. 지금 종목이 좋은 게 너무 많아요. 진짜 아무거나 매수를 해도, 제가 찍어드린 종목 중에 아무거나 매수를 해도 전부 다 수익을 볼 수가 있어. 거짓말이 아니고 진짜로요. 네, 굉장합니다. 지금 장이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이런 장에 이제 수익을 못 내면은 진짜로 매매를 하면 안 됩니다. 너무 장이 좋기 때문에 이럴 때는 또 먹어줘야지. 장이 좋을 때는. 그죠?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은 아래에 있는 번호로 아래 있는 번호로 단타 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지금 아침마다 매번 단타를 치고, 저는 거의 종가 매매도 단타예요. 내일 아침에 매도를 또 해버릴 겁니다. 함께 하실 분들은 종목과 이런 것들 공유해 드릴 거고요. 단타 종목 공유해 드리고, 두 번째는 소통방 입장하실 분들, 네, 당연히 무료입니다. 돈 걱정하지 마시고요. 소통방 입장하셔서 정보, 그리고 제가 지금 어떤 종목 포지션 진입을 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정보들 바로 실시간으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다이렉트로 소통하고 싶다. 네, 24시간 제가 거의 앞에서 피드백 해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하실 분들은 아래에 있는 번호로 단타 남겨주시면은, 네, 제가 단타 종목들 그리고 소통방 입장 이렇게 도와드릴 테니까 소통방 입장 필요하신 분들은 소통방이라고 남겨주시고요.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뭐 단타 종목, 단타 이런 식으로 남겨주셨을 때 그 뒤에는 알아서 제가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